1번 책임운영기관입니다. 책임운영기관은 그 특징 이해하시고 나머지는 법률상에 나오는 기본적인 내용들 암기입니다. 자율성, 성과, 책임, 내부시장화 키워드고 나머지는 기관장, 선발, 정원, 예산 회계 뭐 이런 부분들, 이 정말 법률상의 내용을 기계적으로 암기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눈에 발라 놓으셔야 됩니다. 자, 책임운영기관의 특별회계는 일반 회계가 아니라 특별회계는 특별하니까 그 운영기관장에게 방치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특별회계는 책임운영기관장이 아니라 중앙행정기관장입니다. 중앙행정기관장이 운용을 하고 관리는 기재부 장관이 통합관리한다. 자, 특별하기 때문에 맡길 수 없습니다. 중앙행정기관장이 운영을 하고 기재부 장관이 관리한다. 이렇게 암기해 놓으시고 2번 매슬로우. 자, 매슬로우는 생한사존자죠. 5단계. 생리, 안전, 사회, 존중 혹은 존경, 자아실현 이렇게 5단계고 또 이와 같이 함께 같이 나오는 게 알더퍼의 ERG 이론이죠. 존대성, 생존, 대인관계, 성장 5단계와 3단계다. 근데 이 두 가지가 유사한 것 같으면서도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 그게 뭐 반드시 시험에 나오는 부분이죠. 매슬로우 같은 경우에는 이 욕구가 충족이 순차적으로 한 방향으로만 가는데 이 알더퍼 이론 같은 경우에는 역방향, 퇴행과 후진, 하향적 이런 방향까지도 다 같이 고려를 했다는 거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이 매슬로우 같은 경우에는 이 욕구의 중복 현상을 설명하지 못한 한계가 있는 반면에 엘더퍼의 이론은 그 중복 현상까지도 설명을 한다. 그렇지만 이 두 가지 이론 다 욕구의 개인차를 고려하지 못한 공통적인 한계가 있다. 정리해 놓으시면 되고, 자, 한 가지 더. 매슬로우 같은 경우에는 이 욕구의 충족을 상대적 부분적 충족으로 봤습니다. 어느 정도 부분적으로만 충족되면 그 다음 단계 욕구가 생긴다. 요것만 딱 정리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2번 개인적 욕구는 자, 개인마다 차이가 많이 아니죠. 개인차를 고려하지 못했습니다. 틀렸고, 3번 매슬로우는 만족 진행의 요소, 즉 순차, 순방향만 중시했지만 엘더퍼는 좌절퇴행 요소도 함께 포함했다. 맞는 지문입니다. 4번과 5번은 허츠버그의 욕구 충족 요인 이원론인데, 자, 위생 요인과 동기 요인이 나옵니다. 위생 요인은 다른 말로 불만 요인이고 동기 요인은 만족 요인인데, 중요한 건 이 두 가지가 독립적이다.
별개입니다. 즉 불만 요인, 불만을 제거해줘도 그것이 만족이 되는 게 아니라 불만은 불만이 그냥 제거될 뿐이다. 만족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는 그와 관련된 어떤 그런 동기의 유발이 있어야 된다 라는 이론입니다. 자, 그래서 4번은 우선 만족과 불만을 상호 연계가 아닙니다. 별개. 만족 요인, 불만 요인은 서로 별개다. 딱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위생 요인과 동기 요인은 구성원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인식하에 개인차를 강조하면 좋은데 그러지 못했다. 여기 나온 욕구 이론들은 기본적으로 개인차를 고려하지 못한 그런 한계를 거의 대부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허츠버그의 이론 역시도 개인차를 고려하지 못한 한계가 있고, 이 이론이 기본적으로 그 전문직을 대상으로만 또 어떤 연구를 한 거기 때문에 일반화하는데도 한계가 있다는 점까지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위생 요인과 동기 요인의 예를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 사실 책을 보시면 다른 부분들은 보자마자 아, 이거는 그냥 불만 요인 같다, 이거는 만족 요인이겠구나 하면서 와닿습니다. 왜? 불만 요인은 조금 물질적인 느낌, 만족 요인은 조금 더 어떤 내면적 성취의 느낌에 가깝기 때문에. 그런데 약간 헷갈릴 수 있는 게, 자, 한 가지씩만 주의를 하면 됩니다. 위생 요인에 대인관계가 들어갑니다. 자, 우리가 대인관계, 인간관계, 사람 간의 어떤 이런 커넥션은 왠지 좀 더 근원적인 만족 요인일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위생 요인입니다. 불만 요인. 자, 그리고 동기 요인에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뭐 다른 것들은 안정감, 보람, 뭐 인정받는 것, 성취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승진이 있습니다. 승진은 왠지 물질적인 느낌이죠. 그래서 위생 요인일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동기 요인입니다. 요거 두 가지만 주의하시면 나머지는 굳이 공부 안 하셔도 보면 아, 여기 이거겠구나 라고 딱 느낌이 오실 겁니다. 자, 오늘 요 욕구 이론 중에 매슬로우와 허츠버그 했고, 요거 기본적인 내용들 잘 정리하시고, 이 책임운영기관 같은 경우에는 자, 위원회, 공공기관, 책임운영기관 세 가지 중에 하나는 반드시 출제된다고 생각하시고, 특히 공공기관과 책임운영기관은 그 법률상의 내용들 이제 자꾸 반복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사실 책에 나오는 모든 내용들을 완벽하게 암기하기는 힘듭니다. 몇 번을 봐도 헷갈리고 까먹고 하기 때문에, 대신 실제 기출된 것들, 어떤 부분이 주로 기출되고 반복해서 나왔는지를 체크하셔서 그 부분만큼은 반드시 암기하셔야 됩니다.